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. 잠시 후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아, 잠깐만.
목적지 부근입니다.
어?
안내를 종료합니다.
막아놨어. 씨. 아직 안 열었나 봐.
여기, 여기, 여기.
여긴 딴 카페인데?
아, 다른데요?
일단 들어갈까? 응.
이거를 누르고 위로 올리면 돼.
헐. 아, 흔들면서 넣어. 아, 회오리가 되는구나.
그래야 뚜껑뚜껑 안 하고 쭉 들어가요.
음. 응. 와.
대박. 보통 여기 끝까지 넣는 거예요? 보통은?
아, 필요할 때만 넣으면 되는데 지금 보통 하나 반 정도 이상 들어가거든요.
네. 아. 오. 좋은데? 응. 투명이라 좋네.
응.
나머지는 집에서 해야겠다. 네? 같은데? 아까 똑같은 거 아니야?
똑같은 거 아니야?
아, 안 돼! 좀 된 거 같지 않아?
어, 된 거 같아.
어때?
됐다.
거기는?
어, 여기 충분해.
그래?
응.
그럼 이렇게 되자.
잘했어, 잘했어.
맛있겠다. 여기 쭉 가다 보면 그 보라색 국화도 듬성듬성 있대.
아, 진짜? 듬성듬성 심었네.
응. 심었다 얘가 던져놓은 것 같긴 한데.
그러니까.
씨, 차는 뭐죠? 나 되게 약간 사람 없는 데 찾아다녀가지고
어, 나 그런 데가 좋아.
그런 데로 가자 그럼.
응. 그때 피크닉 하면 딱이겠다.
어. 3만 원어치만 넣어주세요.
3만 원이요?
네. 쓰면 세워줄게.
어, 어.
조심히 가. 잠깐만 문 열어줄게. 여기 카톡해.
아.
제 자리 뺏겼어.